Yeah. 月の下で涙のシャワー。君の笑顔、今はただのパワー。消えた香り、枕にしみる。
뭐 하루 먹는데 뭐 그렇게 열심히 봐?
그런가?
어, 시원하다.
青空の下の秘密が。
아니, 왜? 가면서 먹으면 되지.
가면서 저걸
나 이거 먹을래. 나 이거 저번에 좋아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요?
응, 응. 와사카.
응. 나 이거 쌤은?
나도 같은 거 주고.
이거 좋아?
음,
두 개?
응,
오케이. 아, 네, はい. 어? 기대된다. 약간 소다향? 이렇게 안에 이렇게 짠 얼음 같은 게 들었어요.
응, 응, 응.
맛있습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어, 좋아, 좋아.
시원하네요.
음,
응,
음, 맛있다.
응. 가자. 저기 막대기 쓰레기 좀 버리고 오자.
아, 브이로그 빌런.
영상 빌런.
맛있겠다.
먹어보자.
짠할 때 같이 찍을까? 시작. 짠, 고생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교자와 차랑. 맛있어.
냄새부터 달라.
아, 그래?
음.
먹어봐. 음, 맛있다. 음.
君の声がまだ響く心の奥、深く深く離れた手を掴みたくて、夢の中で君を探す。時計の針は止まらない。でも君の笑顔はここにない写真の中微笑む君、過去に戻れたらも う一度会いたい。
번화가인가 봐. 우와. 여기서 다리미를 사면 스탬프다.
涙は雨のよう に 流れて君を忘れることはできない。
우와. 터치돼? 아, 터치는 안 되네. 예쁘다, 근데.
心はまだ君を愛してる。
こんにちは。내가 아는 일본어가 없어서 못하겠다.
失われた時間が戻るなら。
와, 좋아해. 좋아한다, 좋아한다. 이런 것도 있네? 코카콜라에. 어떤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떤데?
나 괜찮아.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아니야.
쌤 뭐 먹을 건데?
나는 그냥 아이스크림 컵 먹을까 싶은데.
진짜?
음,
난 이거 먹고 싶은데. 응.
먹어보자.
응. 난 스푼 같은 거 안 달렸구나. 아이스크림 있는데. 아, 있네.
있네, 있네. 어, 딱 맞네. 딱 맞네.
딱이다, 딱. 좋아. 맛있겠다.
夜空に浮かぶ白い影、星たちがささやく秘密の話、風が運ぶ思い出の香り、心の奥に響く音、月の光が
맥주의 진심 뭐 샀습니까?
근데 컨디션 생각하면 좀 짠 거 같다.
道を照らす、静かな街が夢を見る、影が踊る夜。
응. 음.
야, 이건 물 안 먹어도 멜론은 먹으면 된다.
아, 진짜 물이 줄줄 나와?
어,
장난 아닙니다.
음,
비주얼이.
아주 주시하다.
주시해?
음.
이렇게 먹어야 되겠는 거야?
뒤쪽도 한번 보여줘봐. 그거 미친 뚱뚱이.
음, 그냥 멜론을 쳐 넣은 느낌입니다.
맞아?
가격은 704엔인가?
와, 비싸네요.
대략 7,000원이. 근데 뭐 편의점 샌드위치 생각하면 편의점 샌드위치 보면 이 앞에만 쫙 놓고 뒤에 구라치잖아, 맞지? 그거 생각하면 나쁘지 않아.
아, 먹어봐. 한 입 먹어봐요.
그치.
커피랑 먹어야 될 것 같다, 뭔가.
음, 음,
근데 쌤 메론 별로 안 좋아하잖아, 밥 종류.
근데 이건 맛있네.
맛있어?
음.
君の街で見上げた空、深い緑に包まれた午後、君と並んで歩いた道、風がささやく二人の影。海辺の街で聞いた波音、白い砂に残した足跡、君の笑顔が映る青空、遠い記憶が今も輝く。あの夏の日、二つの空。
계란덮밥 물어야지.
응.
응, 알았다. 아니, 유부초밥 밭을 보고 놀던데.
어? <laughs> 유부초 밭. 우와. 속이 안 좋은 관계로 저는 우동을 포기했습니다. 우동집에 와서. <laughs> 대신 남자친구 거는 맛있어 보인다. 엄청 맛있겠다. 나 한 입만.
그러세요.
한 입만.
그러세요.
夜空に浮かぶ孤独な星、静かな声で泣いてるように、夢の中で君を。
시나몬롤 이거 귀엽네. 머리 이거 이제 접고 나서 뭐 물놀이 하고 안에 머리카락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일리가 있다.
맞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동의해주지 마. <laughs>
오.
근데 수영복이 없고 다 래시가드 이런 거네. 예뻐. 근데 엄청 엄청 비싸요. 예쁜데. 그런가? 아니 진짜인 거 아니야?
뻥이지.
고양이가 좋아하는 티인 거 아니야?
설마.
예쁠 것 같은데. 아, 너무 귀엽습니다. 미쳤습니다. 아, 이것도 있어.
봉봉도 있네.
맥주도 있어. 단단한 푸딩이네요.
먼저 시비 걸고 시작.
척키 척키. 어때 저티? 나 진짜 티 사고 싶은데. 와, 진짜 많다.
네, 모르겠다.
자기야.
몰라?
<laughs> 지도를 봐.
가자. 지도 보고 있다. 지도 보고 있는데 신호를 모른다 얘가. 다 왔다. 여긴데.
아, 진짜 벌써 다 왔어?
그러니까 주차장이 여기 있다. 여긴데. 배고프다.
아, 배고파. 우와. 그런 것도 있고. 어, 이거 귀엽다. 여기는? 어, 키티 물만 다 품절이네?
식빵. 아, 요렇게도 파네.
빵이랑 잼은 못 먹어?
맛있지?
그러니까 배 안 아파?
아플 수 있지.
아파.
이거 봐. 뭘까? 무슨 맛일까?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뭘까? 이게 약간 그건 것 같은데 이거. 열대과일 같은 거?
열대과일 무슨 그거네.
응.
그 차네.
맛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 이거는 서양 배랑 사과? 우와, 진짜 많다. <gasps> 아사히. 패션 후르츠 같은 건가? 파인애플. 이게 뭐지? 메론? 이것도 있어. 레몬? 이거는?
응.
근데 이게 이걸로 해볼까?
두 개 다 사.
아니 근데 이거는 약간 시원해 보인다.
저 생지바지 어떻게 할까? 걸어 먹.
어머야. 아.
내가 먹는다.
한 개 더 올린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볼까? 어디 그림이 궁금했어. 있다, 있다.
좀 맛있다.
존맛이야?
응.
맛있는 냄새 난다.
빵은?
빵도 먹어볼까?
그럴래?
응. 한번 여기 대주면 안 될까요?
뭐를?
빵 뭔지 싹 한번 보여주세요. 보들보들하네.
혜진이 많이 물어.
쌤 왜 안 먹네?
혜진이 빵 이거밖에 못 먹는다.
왜? 나 먹을 수 있다.
장 트러블.
뭐라고?
장 트러블.
아, 소리. <laughs> 내가 산 건 이거 감귤. 짠.
수고하셨습니다. 다 왔습니다.
네.
이거 교자 이런 것도 파네. 미쳤다, 민트 초코. <laughs> 표정 봐. 먹고 싶어?
해보자.
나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에 진짜 맛있어요. 이게 약간 짭조름하고. 야, 맥주 안주? 간단하게 혼맥 같은 거 할 때? 맛있습니다. 짭조름하니 약간.
짭조름하면서 뭔가 살짝 뭔가 해물 맛도 나면서.
해물맛?
해물 맛도 나면서 약간 쌀과자 맛도 나네.
해물맛 아주 맛있습니다.